자, 종목 간단 체크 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좀 뜸했는데 오늘부터 다시 또 종목 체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 체크 드리기 전에 어, 매일같이 무료 추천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모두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고 그 내역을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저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셔도 감사하겠고요. 어, 그게 아니시라면 이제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저희 카페가 맨 위 상단에 뜹니다. 그래서 클릭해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는 내역은 보시는 것처럼 어, 유튜브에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는 무료 추천 종목을 엑셀 파일로 정리를 했고요. 이 데이터가 이십일 년도부터 현재까지 누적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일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이렇게 쭉 있는데 이 내역을 합계를 내면 최고 누적 수익 기준 삼만 사백십삼 점 삼육 퍼센트가 되고요. 천구십육 승 팔십칠 패 천백팔십삼 개 표본 구십이 점 육 퍼센트 승률을 이어갔음을 보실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이십이 년도 현재 데이터를 기준으로 아, 이십이 년 최고 누적 수익 기준 이천사백오십일 점 삼공 퍼센트이고요. 백오십칠 승 팔 패, 백육십오 개 표본 구십오 점 일 퍼센트 승률을 이어갔습니다. 자, 어, 추가적으로 오늘 업데이트해야 되는 부분 제가 장 마감 후에 또 추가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바로 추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티플랙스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플랙스가 이제 저희 금요일날, 어, 추천 혹은 추천 예비 종목이었습니다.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런 스타일이었고 최근에 또 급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금요일이 아니고 얼마 전에 추천해 드렸던 걸로 기억이 되네요. 자, 관련해가지고 오늘 추가 급등을 이어가고 있는데 기존 분들 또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시면 좋을지 혹은 어, 신규 접근 분들 등등 네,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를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자, 종목명 티플랙스 되겠습니다. 자, 스테인리스 가공 전문 기업이 되겠죠. 봉강, 후판 등의 제품을 생산 설비 등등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자, 업종으로 놓고 봤을 때 절삭 가공 및 또 유사 처리업 되어 있고요. 어쨌든 주 제품 사업은 스테인리스 네, 관련 사업이 되겠습니다. 자, 기업에 대한 정보 간단히 좀 체크를 하면요. 자, 티플랙스 같은 경우는 구십일 년도 처음 설립이 된 기업이고, 어, 세아창원 특수강으로 이제 원재료에 해당하는 스테인리스 분강을, 봉강을 안정적으로 조달받아서 현재 부품 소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스테인리스 이제 후판 사업과 또 특수 금속 소재에 해당하는 티타늄, 뭐 니켈 합금 등의 사업에도 영향이 있고요. 최근에 이제 니켈 값이 급등하는 부분도 연관성이 있겠습니다. 자, 매출액을 보시면 천억대를 거의 꾸준히 유지를 하고 있고요. 다만 이제 영업이익은 조금씩 늘어나면서 기업 개선이 조금 더 좋은 흐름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어, 티플랙스 현재 이슈되는 거, 네, 니켈 관련주입니다. 니켈 값이 이제 영국 시장을 기준으로 뭐 백 퍼센트 넘게 급등했다라고 했는데 일종의 약간 조작이 좀 있지 않나 하는 부분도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간 니켈 값이 급등을 하면서 지금 최대 수혜주로서 값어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대로면 이제 창사 최고 실적, 네, 기대감이 있다라고도 나와 있죠. 음, 기업에 대한 정상적인 평가 가치가 반영이 된다면 추가 상승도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다. 왜냐면 이렇게 긴 관점으로 봤을 때 정말 오랫동안 이 박스를 기어왔었거든요. 그 말은 기업의 가치가 평가 절하되었고 이때 물가와 지금의 물가 상황이 다르므로 어느 정도 기업이 성장해 가야 되는 게 맞는 부분이죠. 자, 티플랙스 현재 추세를 좀 놓고 보시면 사십오 각도를 넘어서 수직각 급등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고 이평 라인의 정배열세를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평 라인을 안정적으로 받쳐주고 있지만 그래도 risky한 부분은 저희가 놓칠 수가 없는데 이날 이제 시가 갭 띄우면서 종가가 양봉 마감됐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다라는 말씀드렸지만 이때 당시 형성했던 육천오백에서 칠천 구간, 이 구간을 윗꼬리 치면서 저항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오늘 돌파 마감이 나오면서 신추세를 추가적으로 경신해가고 있죠. 어, 많이 오르는 부분이 부담스러우실 수 있지만 뭐 추세가 워낙 강하게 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다 라는 관점에서 어, 라인 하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봉을 기준으로 현재 대략 백이십이 평 라인이 강한 지지를 받고 있는데, 어, 좀 더 짧게 잡아서 육십이 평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이거 이탈 마감 나오면 그 다음 이제 백이십이 평까지 보셔야 되고요. 그러지 않는다면 오히려 부근은 매수 찬스가 돼서 추가 상승 기대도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좀 risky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십 분봉 대응을 통해서 리스크를 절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탈 마감 시 매도 돌파 마감이 다시 나온다면 재매수 가능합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